후기만 믿고 샀는데 완전 다른 제품이 왔어요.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? 요즘은 후기조차 마케팅 수단이 된 시대입니다. 가짜 후기 체험단 후기 리뷰 대행까지 진짜 소비자 목소리를 찾기란 점점 어려워지고 있죠. 그렇다면 어떤 후기가 진짜일까요? 후기는 원래 소비자의 경험 공유입니다. 하지만 많은 쇼핑몰에서는 리뷰를 마케팅 도구로 사용하죠. 체험단 모집 후 조건부 긍정 후기 작성, 리뷰 작성 시 적립금 지급 유도, 심지어 리뷰 대행업체 이용까지. 이런 환경에서는 별점 5점짜리 후기조차 진짜가 아닐 수 있습니다. 가짜 후기는 몇 가지 공통점을 보입니다. 내용이 과하게 칭찬 일색이고 단어가 비슷합니다. 사진이 모두 똑같거나 없거나 여러 개 상품의 비슷한 문장이 반복됩니다. 또한 후기 작성 시기와 패턴도 의심 포인트입니다. 갑자기 후기가 몰려 올라왔다면 마케팅 작업일 수 있어요. 그럼 어떻게 진짜 후기를 찾을 수 있을까요? 구매 인증 마크가 있는 후기를 우선 확인하세요. 별점 3점이나 4점 후기 중 솔직한 장단점을 언급한 글을 보세요. 사진과 텍스트가 함께 있는 후기에 주목하세요. 후기 내용 중 사용 환경이 구체적인 것도 좋은 기준입니다. 쇼핑은 정보 싸움입니다. 후기 하나만 믿고 결정하지 마세요. 진짜 정보를 가려낼 줄 아는 당신. 이제는 쇼핑 고수의 길로 한 발 더 다가간 겁니다.